팀입니다. 네, 시작하자마자 일단 파라다이스 리조트에서 역시나 랜드마크 교전이 일어났고요. NS팀 먼저 다운되고 시작합니다. 양쪽에 서로서로 기절하는 상황이어가지고 서로서로 백업이 얼마나 빠를지가 중요하거든요. 자, 일단 두 명이 다운되어 있는 NS팀. 백업을 가기보다는 빼는 선택을 하거든요. 벌써 이제 세 명의 인원이 다운이 됐다 보니까 차라리 이제 순위방어를 해가지고 미라마 매치, 뭐 에란겔 매치까지도 바라보는 길게 맵을 바라보는 NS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3명 인원이 다운이 됐고 한 명은 이미 죽은 상황이어서 가가지고 교전을 하더라도 상대방 인원이 많아서 트레이드 킬이 될 확률이 높거든요. 자, 그래서 오토바이를 타고 바로 빼는 모습인데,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비행기 동선 라인에 파라다이스 리조트가 겹쳤다 보니까 이동을 하더라도 짤파밍을 했을 때 다른 팀과 겹쳐서 잘릴 가능성도 있어요. 자, 그렇다면 파라다이스 리조트에서 그렇게 막 멀지 않은 비행기를 낙하를 했을 때 봤었던 그런 위치들을 파밍을 하러 가지 않을까 싶고요. 왜냐면 랜딩하는 곳을 또 쳐다봐야지 그 다음 서클에 대한 또 대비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으니까 그 점까지 생각을 해서 들어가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일단 서클 자체는 서쪽 라인으로 뜨면서 이제 서북 쪽인지 아니면 남서쪽인지 확실하지가 않거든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왼쪽 서쪽에 있는 다리를 기준으로 좀 자리를 잡지 않을까 싶네요. 언제든지 이제 위와 아래를 오고 갈 수 있는 그 다리 라인을 챙겨놔야지 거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일단 8팀 GGT 팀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하틴 라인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다른 팀과 이제 랜드마크에서 겹치는 상황이 생겨서 교전이 일어날 것 같죠. 자, 근데 보통 이렇게 교전이 일어날 때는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상대방을 먼저 한 명을 눕히는 순간부터 이제 인원을 모아서 트레이드 킬을 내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는 게 베스트긴 하거든요. 자, 그래서 최대한 차량까지도 있다면 이동할 수 있는 동선도 만들 수 있는 GGT 팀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포에버 선수입니다. 서쪽 라인으로 뜨다 보니까 이쪽 라인으로 이동하게 되면은 미리미리 이동해 놓은 팀은 먼저 좋은 집가들을 가지고 올 수 있지만 지금 서쪽에 랜드마크를 가지고 있지 않은 팀들은 다시 이제 도로를 건너고 그리고 이제 다리를 건너고 그리고 강을 건너서 와야 되기 때문에 먼저 인원이 잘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이 됐어요. 일단 언밸런스 팀 같은 경우에는 물가를 건너서 이동하고 있는데 뒤쪽에 하늘정원에 있는 팀들한테 걸리게 된다면 또 사고가 날 수 있어서 최대한 잠수를 하면서 이동하는 판단을 해야겠죠. 기본적으로 잠수를 하게 되면은 이제 물가 안쪽에 있어가지고 샷각이 안 나오기도 하고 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운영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 여기도 잘렸어요. 다리 건너다가. 또 이제 하늘정원 라인에서 이렇게 샷각으로 한 명씩 한 명씩 킬을 올리기 시작하면은 뭐 킬 포인트도 그렇고 등수 포인트에 있어서도 이제 본인들이 들어갈 구간이 비다 보니까 거기를 또 치고 들어갈 수 있는 방향성을 또 짤 수 있고요. 자, NIT! 샷 좋아요. 매콤했어요. 살짝 이제 근거리 교전이라기보다는 중장거리 교전 쪽에 속하는 샷이었는데, 자, 앉는 플레이로 반동을 잡아주면서 잡는 플레이도 괜찮았습니다. 자, 14팀이 가지고 있는 이 능선 라인 쪽이 위에서 아래를 찍는 각도 상당히 괜찮고 집가를 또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 집가를 활용해가지고 방어를 해낸다면은 충분히 또 가능성이 있는 팀이거든요. 치킨까지도 충분히 노려볼만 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위쪽에서 미리 다운된 BGP팀 한 명 선수가 다운이 되는데 이 선수가 지금 사실상 시야를 따주는 역할이었어가지고 이 선수가 다운이 되면은 아래쪽에 있는 선수들이 다시 올라와서 살려야 되는 엄청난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빵 선수가 올라가긴 하지만 위쪽에 어떤 상대들이 얼마만큼 각을 벌렸는지 몰라서 최대한 기다렸다 올라가는 모습이죠. 근데 이게 한 선수를 또 버리긴 또 애매해요. 그래서 무조건 구출하러 가야 되는데 시간초 자체가 많이 남진 않았어요. 자, 이렇다면은 포기를 할지 아니면은 살리러 갈 거면 화끈하게 들어가는 선택을 해야겠죠. 자, 그리고 하틴 라인은 계속해서 교전입니다. 여기는 이제 랜드마크가 겹쳐서 어쩔 수 없이 교전하는 건데 한 명의 선수를 먼저 잃은 상황이어서 자, 이거를 백업을 빨리 땡겨가지고 지켜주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 자, 그리고 뽕에리 선수가 지금 앞쪽 라인을 먼저 점거를 해놓은 상황이라서 유코 선수가 들어가서 아군을 살리는 판단을 해준다면은 선을 그어놓고 잡을 수 있는 방향을 그릴 수 있겠죠.
자, 뽕이 선수도 뒷각까지 잡아놨고요. 자, 쌈 싸먹는 각을 펼쳐주고 있는 팀인데요. 자, 여기 팀은 이제 경기팀입니다. 8팀 경기팀. 자, 양각을 일단 만들어놨고 아군까지 살려서 충분히 일단 각을 볼 수 있어요. 자, 부산팀 대 경기팀의 대결입니다. 리퍼즈 코리아는 현재 부산팀이고요. 그리고 8팀 같은 경우에는 경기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직각에 천천히 진입 중. 붕대가 5개밖에 없어서 먼저 선방을 때리지 않으면 구급상자가 없어서 다음 교전을 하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뿡연희 선수여서 선타를 먼저 치고 나서 한 명을 눕히고 시작해야 되는 판단이 나와야 될 것 같고요. 자, 유코 선수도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게 준비하고 있죠. 긴장되는 순간. 자, 앞에 내려왔어요. 자, 샷! 위치가 정확히 들키진 않아. 아, 들켰어요. 먼저 다운되고요. 자, 이러면 한 명 선수 먼저 잃고 시작해가지고 뿡연희 선수가 잡고 나서 시작했어야 되는데 사고가 났죠. 이러면은 8팀은. 자, 이러면은 한 명 선수를 뒷각에 있는 선수를 잃다 보니까 자, 이러면 교전을 할지 아니면 또 빠질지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 너무 부담되는 상황입니다. 자, 옆각을 벌려서 자리를 잡고 있지만 빠지는 판단을 하는 것 같죠? 8팀. 기본적으로 이제 안전한 판단을 해야지. 지금은 좀 이제 두 매치다 보니까 변수가 또 심지어 많은 사녹맵이라서 지금 당장에 사활을 걸 필요는 없습니다. 일단 상대방을 정리를 해서 킬 포인트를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순위 방어를 해서 최대한 점수를 쌓아놨다가 이제 뭐 에란겔 매치, 미란겔 매치, 뭐 후반부 매치 때 그때 이제 전력을 쏟아내는 게 또 중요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팀 전력이 있다면 치킨까지 노릴 수 있지만 인원수가 줄어들면은 결과적으로는 교전에서 마지막에서 밀리기 때문에 치킨까지 가져가기 힘듭니다. 자, 그렇다면 치킨 15포인트를 가져가기 위해서는 최대한 안전한 판단을 하는 선택이 맞고요. 자, 리퍼즈 코리아 부산팀입니다. 물가를 건너서 중앙 쪽으로 찔러 들어가고 있는데 중앙 쪽 라인에 일단 많은 팀들이 도사리고 있어요. 언밸런스도 사고가 난 뒤에 한 선수가 미리 들어왔지만 이 집가단지는 보통 외곽에 있는 팀들이 많이 들어오는 자리여서 교전이 좀 필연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제 생각에는 차라리 능선 라인에 올라가서 나무 라인 정도를 하나 잡고 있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집가 라인 쪽에 일단 기다리고 있는 언밸런스고요. 자, 리퍼즈 코리아. 자, 먼저 한번 맞고 시작합니다. 자, 위쪽 라인은 감아서 들어갈 수 있는 위치가 있긴 하지만 이렇게 한 명씩 다운되기 시작하면은 인원 손실이 또 날 수밖에 없는 위치거든요. 자, 근데 두 명 선수가 미리 다운된 상황이어서 다 남은 두 선수는 교전을 이끌어낸다기보다는 감아서 들어가는 판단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거든요. 자, 아래쪽으로 가면은 무조건 ASG 팀한테 걸리는 상황이어서 위쪽 각으로 감아 들어가는 게 어떨까 싶어요. 자, ASG 팀은 서울팀, 어썸가이즈 팀입니다. 현재 이제 포인트 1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일단 교전력에서도 어느 정도 괜찮다라고 볼 수 있겠죠. 킬포인트도 산후 전 매치에서 많은 포인트를 올린 팀이기도 하고요. 자, 집가 라인을 너무 잘 잡고 있어가지고 어썸가이즈는 외곽에 있는 팀들만 정리를 해낸다면은 능선 라인으로 올라가기에는 아주 부담스럽지 않게 올라갈 수 있겠죠. 그리고 본인들이 원하는 동선도 잘 짤 수 있고요. 자, 능선 라인 교전 중입니다. DO팀. 현재 이제 제주도에서 1위를 차지하고 올라온 팀입니다. 자, 능선 라인 쪽으로 사격을 하고 있는데 상당히 각을 넓게 벌리고 있는 DO팀이거든요. 자, 근데 인원이 일단 한 명 기절된 상태고 한 명이 죽은 상황이어서 두 명이서 교전을 일으키기에는 상대 인원이 또 세 팀이다 보니까, 세 명이다 보니까 교전을 계속해서 하기에는 만만치 않아요. 자, TSC는 경남팀입니다. 경남팀 대 제주팀의 싸움. 자, 그래서 인원들이 상대가 푸시하기 전에 한 명을 또 살리는데 그 와중에 한 명이 지켜줬어야 되는데 두 명 인원이 한 번에 다운이 되면서 오히려 상대한테 푸시각을 지금 내주고 있죠. 자, 이러면 상대방이 어디까지 밀었는지 정확히 모르는 제주팀이라서 자, 교전을 계속하기에는 시야를 먼저 따는 게 중요해 보이는데 자, 일단 체력을 감으면서 버티고 있죠. 자, 시야를 근데 같이 봐줘야 돼. 그렇죠. 오디 선수처럼 이렇게 시야를 같이 보고 있어야지 어디까지 밀었는지 체크를 할 수 있어서 다음 동선을 짤 수 있거든요. 자, 근데 이번 서클이 줄고 나면은 제주팀은 뒷각으로 벌려가지고 다시 감아 들어갈 수 있는 선택을 못해서 지금 이대로 잠겨서 끝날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요. 자, 근데 경남팀이 능선 위쪽을 자리를 잘 잡고 있고 잘 잠그고 있어서 자, 어떠한 선택을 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우리 서클이 또 줄고 있어서 제주팀도 지금 감으려면 아래쪽으로 3위 쪽으로 아예 아싸리 감아서 왼쪽으로 돌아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자, 그럼 DSA 팀입니다. 여기는. 자, 이 팀 같은 경우에는 들어갈 동선이 너무 멀기 때문에 아웃서클에서도 들어가려면 힘들거든요. 자, 다리 쪽에 또 이제 검문소가 있다고 어느 정도 가정을 한다고 생각을 한다면 배를 타고 가는 플레이가 필요할 것 같은데, 아, 다행이에요. 아, 배 있어요. 배가 있어서 그나마 다행. 이러면 이제 12시 방향 쪽으로 이제 멀리 감아가지고 들어가면은 그나마 이제 살 수 있는 각을 볼 수는 있지만, 근데 이제 구급상자나 붕대가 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일단 뭐 구급상자 4개, 붕대 20개까지 있지만 막상 들어가서 이제 구상 메타까지도 생각을 해본다면은 이제 뭐 이제 PMPS로 가정한다면은 뭐 이제 펭귄 선수가 이제 구상을 막 40개씩 이렇게 먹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었거든요. 그럼 프로리그까지 생각을 해본다면은 아마추어 선수들도 여기 나오라는 선수들도 내놓으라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놈들을 많이 캐치를 해서 구상 메타까지도 생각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제주도 팀이 다운됩니다. 잠그고 있는 경남팀이 윗각에 잡고 있기 때문에 한 명이 다운되는 순간, 아, 지금 우리가 지금 두 명 미리 잡아놨고 한 명을 기절을 시켜놨으니까 한 명이라는 거 알고 있거든요. 좀 과감하게 가서 정리를 하는 판단도 나쁘지 않아요. 본인들도 들어갈 각이 되게 들어갈 거리가 상당히 멀어서 정리를 한 다음에 들어가는 판단이 나쁘지 않거든요. 자, 일단 누 선수가 왔다 갔다 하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구급상자가 하나라서 서클에 잠기게 되면은 더 이상 이동할 동선이 마땅치가 않아 보이긴 해요. 자, 그래서 최대한 붕대나 이런 걸 챙겨주고 있는데, 자, 오지 선수가 이렇게 아무리 보더라도 이게 시야각 자체가 능선 위에서 찍는 각이어가지고 본인은 안 보는 상태에서 위에서 찍을 수 있어서 제주도 팀들은 지금 정보를 가지지 못한 상태에서 계속 찍히는 각이거든요. 아, 이거는 제주도 팀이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제 누 선수가 최대한 구급상자로 순위방어를 해주고 있지만 많이 힘듭니다. 자, 그리고 경남팀 TSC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미리 자리를 잡으려 하고요. 자, 몇 명 인원이 나눠져서 이동을 하는 거라서 그냥 자리만 이제 찜해놓고 여기 안쪽에 있는 자리를 먹어놓은 상태에서 아군들을 불러들이는 판단을 하고요. 그리고 뒷각에서는 이제 제주팀을 잠그고 나서 킬 포인트를 최대한 가져오고 그 다음에 게임을 플레이할 생각입니다. 아, 근데 이게 서클을 잠그고 있는 거라서 그냥 이대로 타 죽을 확률이 커요. 이거는 많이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심지어 또 돌 위에서 또 3인칭으로 쳐다보고 있는 거라서 여기 라인에서는 이제 무조건 킬을 가져가겠다. 이 킬까지 챙기고 그리고 구급상자까지 챙겨가겠다라는 생각인 거죠. 자, 그리고 수류탄까지 또 챙기고 있어서 혹시라도 나무에 붙게 되면은 수류탄이나 화염병을 또 이제 밀어내고 나서 갈 수 있어서 선 선수를 냅두고 간 것 같습니다. 보통 이렇게 한줄 남는 선수들은 교전력이 강한 선수들의 확률이 커요. 자, 누 선수는 최대한 뒷각으로 감아서 가고 있죠. 자, 이 판단이 진작 나왔어야 돼요. 인원이 2명이었을 때 그리고 서클이 줄지 않았을 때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돌아가는 판단이 있어야 되는데 살짝 늦었지 않았나 싶어요. 미리 살려놨었어야지 이제 치킨까지 노려볼 수 있는 각을 볼 수 있었을 텐데 그 점은 살짝 아쉽고요. 자, 그리고 선 선수는 오토바이를 타고 좀 더 안쪽 라인, 이제 아군이 클리어라고 말한 위치까지 들어가서 스플릿 형태를 또 띄고 있고요. 자, 이렇게 스플릿을 띄면은 다음 서클이 됐을 때 만약에 아군이 안 걸리더라도 이제 정보량이 상당히 많다 보니까 그 정보를 토대 이동할 수 있는 각을 볼 수 있겠죠. 자, 근데 세 번째 자기장 때 이제 북쪽이 뜨느냐 남쪽이 뜨느냐가 중요하거든요. 자, 만약에 북쪽이 뜨는다면 남쪽에 있는 팀들이 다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다리 쪽을 점거하고 있지 않은 팀들 같은 경우에는 올라갈 때 사고가 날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배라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자, 지금 팀들이 웬만하면은 배를 가지고 있지 않은 팀들이 많은 것 같거든요.
자, 리퍼즈 코리아 팀도 지금 자기장을 맞으면서 최대한 버티고 있는데, 아, 루인 쪽이에요. 일단 반반까지 다니고 한 7대3 정도 걸렸는데 북쪽에 있는 팀들은 지금 하틴에서 이미 계속 교전하고 있는 상황이고 루인까지도 내려가야 될 수 있는 자기장이 펼쳐져서 많이 부담스러운 경기가 됐습니다. 북쪽에 있는 팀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일단 TFL 같은 경우에는 전남팀입니다. 하틴 위쪽 라인에서부터 찍고 내려오는데 붕대가 4개밖에 없어서 보급을 먹더라도 보급을 활용할 수 있는 구급상자나 힐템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in circle을 해서 한 번에 꽝 하고 교전을 붙은 다음에 상대방의 물자를 좀 가져와서 플레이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자, 북쪽 라인도 최대한 in circle해서 리퍼즈 코리아를 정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저 물자들을 가져가고 싶거든요. 붕대를 4개를 감더라도 드링크가 또 없어서 체력이 또 풀도 아니에요. 자, 그래서 교전 오히려 0으로 당했어요, 지금. 리퍼즈 코리아한테. 부산팀입니다, 현재. 자, 이렇게 먼저 긁히고 시작하고 위치가 들통이 난 상황이면은 여기서부터 또 찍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리고 수류탄에 들어가게 되면은 면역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연막을 미리 뿌려야 될 것 같은데 연막도 없는 상황이고요. 자, 그래도 푸시하는 선수를 또 잘 정리해줬습니다, 동아 선수가. 자, 근데 위치가 본인도 들통난 상황이어서 왼쪽으로 한 번 더 감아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왼쪽으로 가면 또 색각이 나와서 이 자리에서 승부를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근데 붕대 4개에다가 붕대 11개에다가 구상이 또 2개. 자, 윗각에서 자리를 좀 넓게 잡고 있는 리퍼즈 팀이라서 이쪽 라인에서부터 이제 양쪽으로 쌈 싸먹는 형식으로 들어온다면은 작은 1평집 라인에서는 각이 찍혀서 잡힐 수밖에 없죠. 자, 근데 리퍼즈 팀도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는 게 리퍼즈 코리아 현재 이제 부산 팀도 남쪽 라인 쪽으로 내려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북쪽에서 계속 교전이 일어나게 된다면 결과적으로 내려가기 힘들거든요. 그리고 물자도 그렇게 많이 없는 상황이어서 이렇게 묶여서 계속 싸우는 거는 결과적으로는 치킨까지 다가가기에는 힘듭니다. 자, 동아 선수가 최대한 순위방어를 해주고 있는데 만만치가 않아요. 그리고 왼쪽까지 걸린 것도 의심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발소리를 들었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 일단 하틴 라인에서 최대한 버텨주고 있긴 하지만 남쪽 라인을 선택해야 되는 세아 선수고요. 자, 근데 남쪽 라인 내려가더라도 지금 구급상자 하나에다가 붕대가 24개여가지고 내려가기에 상당히 부담스러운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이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플레이하는 겁니다. 이게 좀 샷 자체가 날카롭다 그래서 이제 너무 잘 쏘는 거 아니냐, 어떻게 이거를 핸드폰으로 그냥 손가락으로 할 수 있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또 배그 모바일에 또 묘미가 또 손가락으로 또 반동을 잡는 게 묘미이기 때문에 이름저를 보시면 지금 좀 샷발이 매콤한 게 진짜 선수들의 수준이 많이 올라갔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핸드폰으로 했을 때 이 정도의 실력도 나올 수 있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서클 아래쪽이에요. 큰일 났어요. 루인 쪽 떴어요 지금. 자, 북쪽에 있는 이제 나비팀이나 DSA팀이나 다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러면 가장 좋은 위치는 ASG 어썸과 이제 서울팀입니다. 자, 서울팀은 이제 위쪽에서 내려온 팀들 킬 포인트 다 챙겨갈 수 있고요. 그리고 다리 라인 쪽을 점거했다 보니까 이쪽 라인에서 최대한 킬 포인트를 많이 쌓아낸다면은 1매치 때도 좋은 점수 가져왔었고 2매치까지도 치킨 각에다가 플러스로 킬 포인트까지 얻을 수 있어가지고 제 생각에는 어썸가자 2매치까지도 상위권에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옆에는 귀여운 이제 이모티콘 OVO 팀입니다. 자, 이 팀은 이제 충남팀이거든요. 충남팀도 이제 같이 잡으려고 하는데, 자, 겹쳤어요. 근데 이거 교전! 자, 회복팀을 정리를 못해가지고 충남팀 먼저 일격을 맞고 시작하는 상황이에요. 자, 네, 두 명 기절. 자, 어썸가즈 클라우드 선수가 이거는 교전 미리 안 하고 두 명의 선수를 그냥 내둔 상태에서 빠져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딱 당장에 붙어있는 선수는 이제 수류탄 2명을 통해서 이제 밀어놓고, 그렇죠. 그 다음에 아군에 있는 선수를 최대한 다리 라인으로 땡겨와서 살려주고 나서 가야 될 것 같은데, 네, 충남팀이 지금 미리 자리를 먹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인원의 손실이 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근데 아군이 귀여워서 살리기에는 아군이 또 체력이 없는 상황이어서, 다운까지 되면은 어썸가이즈 팀은 현재 2명 1명! 자, 이러면 수리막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게 아마추어 선수들도 샷을 상당히 잘 쏘네요, 진짜. 이게 프로 선수였다가 이제 이번 연도 프로씬을 안 뛰어가지고 또 이제 이 대통령배 KeG 리그에 나온 선수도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아마추어 선수들의 수준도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다리 건너편에서 교전하는 거를 지켜본 나비팀이다 보니까 이제 위쪽 라인에서 다리에서 물가로 떨어져서 천천히 진입할 각을 보고 있고요. 자, 들어가게 되더라도 충남팀, 귀여운 이모티콘 팀이 또 있다 보니까 교전이 필연적으로 일어날 것 같거든요. 자, 네이티브 팀이죠. NA팀은. NA팀은 네이티브 경북팀입니다.
자, 어썸가드 혼자 남았는데 DS 아카데미 팀 긁어주고 있지만, 자, 근데 샷이 살짝 아팠어요. 이거는 에임 미스가 좀 있었죠. 자, 수류탄 들어오거든요. DS 게이밍. 자, 어썸가드 팀이 최대한 수류탄으로 시간을 끌어주고 나서 그 다음 밀어놓고 나서 막아낼 생각인데, 자, 근데 수류탄을 들어올 바가 잘 막긴 했어요. 자, 네. 처음 들어야죠. 그렇죠. 자, 그럼 DS 아카데미까지 정리를 한 명을 해긴 했지만 오히려 또 LA팀이 집중을 또 잠그면서 역으로 또 잡는 판단이 나왔고요. 자, 네, DS 아카데미도 지금 서클 밖에서부터 들어오는 거라서 인원 손실이 나고 나서 들어와요. 그리고 한 명 선수 미리 잡힌 상황이어서 버텨야죠, 이거는. 붕대 22개와 구상 6개를 먹으면서 아군이 죽은 시체의 구급상자를 챙겨갈 생각을 해야 됩니다. DS 아카데미. 현재 DS 아카데미는 인천팀입니다. 인천에서 1위를 하고 올라온 팀이고요. 자, 순위방어까지도 충분히 생각을 해야 되는 팀이 됐습니다. 자, 네이티브 코리아 팀은 경북팀, NA팀입니다. 14팀. 자, DS 아카데미 팀이 인원이 남아있다라는 것을, 기절했다라는 것을 알다 보니까, 자, 봤어요. 체크! 긁어야죠. 그렇죠. 자, 여러분 아웃서클 정리한 NA팀이 됐기 때문에 이쪽 서클부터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빌드업을 잘 짜야겠죠. 자, 이제 능선 라인 쪽으로 또 가지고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능선 아래쪽으로 치고 들어가야 돼서 부담감을 느낄 수 있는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자, 부담감 느끼더라도 일단 들어가는 판단해야겠죠. 과감하게 하면서 던져주면서 뒤쪽에 포탑을 세워두고 미는 판단까지 들어가야 돼요. 자, 이모티콘 팀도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엄폐물이 없는 상황에서 왼쪽으로 가야겠죠. 이러면은. 자, 능선 아래쪽 라인을 최대한 가져가면서 능선 위쪽에 있는 팀들을 일격을 가하겠다라는 생각으로 가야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은기 선수도 끝까지 살아남아서 버티고 있거든요. 은기 선수는 경기팀입니다. 경기팀. 자, 일단 동쪽에서도 교전이 일어나고 있는데 일단 외곽을 가지고 있는 팀이다 보니까 충분히 해볼 만해요. 자, 여기 팀은 소 이지 광주팀입니다. 자, 일단 집가 라인에서 나오면서 능선 라인을 가져가긴 했지만 아래쪽 라인이랑 위쪽 라인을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은 팀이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밀고 들어가면서 가야 되는 능선 라인을 선택할 수밖에 없고요. 자, 능선 라인 선택해야죠, 이거는. 자, 능선 라인 쪽 시야를 가져가더라도 능선 위쪽이어가지고 찍을 수가 없는 판단이 나올 수 있거든요. 자, BGP팀은 대전팀, 배고팡팀 다운됐고요. 자, 이러면 5위까지도 차지했습니다. 순위방어 취득을 하면서 순방 점수 가져왔다 보니까 그 점수 통해가지고 이제 다음 매치까지 노려볼 수 있게 됐고요. 자, 팀.
자, 아군을 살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거든요. 연막을 미리 작업을 해야 되는데 연막도 없는 상황이어서 몸으로 비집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상대방이 들어가는 거 미리 체크하고 나서 들어가는 판단하죠. 자, 구급상자 먹고 나서 상대 몇 명이나 체크하고 오리주스 선수, 오리주스. 자, TSC도 지금 외곽 라인에 상대방이 있는 걸 알고 있긴 하지만 아웃스콜로 굳이 들어가서 잡을 판단할 수는 없기 때문에 지켜만 보는 거죠. 자, 오리주스 선수 이러면은 킬 포인트 주지 않고 그냥 주는 게 나아요. 이러면은. 자, 구급상자를 먹더라도 1kill이라도 와, 자꾸 왔어요 이거. 그 와중에 자, 근데 붕대가 7개가 있는 상황인데 in circle하기 힘들어 보이거든요. 자, 들어갈 수 있나? 이거 체력이 없는 상황인데 오리주스 광주의 소이즈 팀인데 아, 다운됐어요. 자, 이러면 두 팀. 자, BRS 팀은 이미 순위방어를 하고 있는 선택을 하고 있는 팀이라서 자, 여기까지 딱 원하는 것 같은데요. 브레이브슈터 울산팀입니다. 자, 이모티콘 팀은 충남팀. 아, 전투 종료됐습니다. 치킨은 충남 OVO 이모티콘 팀이 가져가야 됐네요. 아, 이게 OVO 팀이 애초에 다리 라인을 점거하고 있으면서 유력한 우승후보였던 어썸가이즈 팀을 정리를 하고, 그리고 본인들이 이제 다리 라인 쪽부터 천천히 내려왔던 플레이가 너무 좋았고, 그리고 애초에 말씀드렸던 게 뭐였냐면은 서클 자체가 왼쪽으로 뜨게 되면서 북쪽 섬이 뜰지 남쪽 섬이 뜰지 정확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때 다리 라인을 먼저 점거하면서 우리는 북쪽에 뜨더라도 이동할 수 있고 남쪽에 뜨더라도 이동할 수 있는 중요한 요충지를 가져가면서 거기서 검문소를 하고 있으면서 킬 포인트도 가져가고 순위 포인트까지 챙기려 했던 OVO 이모티콘 팀이 치킨까지 가면서 이러면 점수도 상당히 많이 챙겨갔지 않았나 싶네요. 아, 또 점수표까지 보게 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아마도 1매치하고 2매치하고 합쳐져가지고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자, 그리고 일단 중계는 오늘은 이제 사녹 2매치까지 진행이 되고요. 3, 4, 5매치는 미라마로 진행이 됩니다. 이제 개인 방송으로는 사녹과 미라마 한 3매치까지 진행이 되고요. 4, 5매치는 KeSPA 채널에서 진행이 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사녹 맵이 변수가 상당히 많은 맵인데 아마추어 선수들이 그래도 운영을 하는 이 모습들이 프로씬 못지 않아요. 진짜 어떠한 점이 키포인트인지를 알고 있고 거기 자리를 가지기 위해서 교전을 계속한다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센스가 있고 어느 정도 이제 IGL in-game 리더가 이제 오더를 좀 잘해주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아니 그 팀명이 이제 이게 아마추어 선수들이 뭔가 이제 프로씬처럼 딱딱딱 맞춰져 있는 게 아니라서 이제 딱 맞춰져 있진 않은 선수들이 있긴 해요. 근데 이게 맞춘 선수들이 팀에 뭔가 더 좋은 느낌이 없잖아 있거든요. 근데 그 선수들이 이제 피지컬을 냈을 때, 그리고 이제 아군과의 커뮤니케이션이 유연하게 됐을 때 그 시너지가 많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네, 순위 방어는 근데 사녹까지만 가능하고 결과적으로 미라마나 에란겔의 실력 싸움이어가지고, 자, 일단 미라마 매치 때까지 보고 어느 정도 이제 순위권이 결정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제 에란겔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배틀그라운드 하면은 국민 맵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에란겔에서는 진짜 실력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에란겔 같은 경우는 이제 일요일 날에 중계가 이어집니다. 오늘은 미라마까지가 중계가 준비되어 있고요. 자, 그럼 변수가 많은 사녹 맵이 끝났고 미라마 맵이 중장거리 교전을 잘하는 팀들이 교전에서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는 2시에 3매치가 또 시작이 되니까 여러분들은 좀 기다리셨다가 3매치 미라마 매치를 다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2매치는 여기까지 하고 3매치 때 다시 봅시다.